지리산 자락에 비구름이 걸렸다. 아빠 강동희 씨도 무슨 일인지 아침부터 부산하다.
잘했어. 갔다 올게, 알았지?
알로에 먹었으면 안 나죠.
갔다 올게.
어머니 다녀올게요.
예. 시내로 급한 볼일을 보러 가는 부부를 대신해 이제부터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아이들을 돌볼 차례다.
다들 맞았잖아.
평소 같으면 한자 공부를 해야 할 시간. 하지만 엄마 아빠가 없는 시간을 틈타 아이들은 놀기 바쁘다.
네가 먹을래, 이거?
네. 저 부사장도 먹었고 왕자장도 먹었고.
응.
엄마 같았으면 열대 번은 보채야 겨우 먹을 수 있는 음료수. 할아버지가 있으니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맛있어. 이해해야지. 맛있어.
네.
<laughs>
할아버지 좀 드십시오 해라.
아, 할아버지 안 먹어.
자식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했던가. 보면 볼수록 아까운 보물이다. 사당의 최고 어른 할아버지도 백섭이 앞에선 싱글벙글 웃음만 나온다. 그 시간 구섭이와 황섭이는 무슨 일인지 소란스럽다. 놀이로 시작했던 배드민턴 게임이 어느새 싸움으로 번질 기세다. 알고 보니 형이 배드민턴 공을 제대로 던져주지 않는다며 황섭이가 골이 났다.
형이 와, 저, 저, 동생 싫다는 거 자꾸 해.
결국 불호령이 떨어지고야 말았다. 불편한 기색이 역력한 할아버지 앞에서 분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 황섭이.
그 소리 못 고쳐. 이리 와. 일어서! 안 일어서. 들고, 들고 와. 들고 와.
이거 뭐야?
이리 와.
오줌 아니지?
울 일도 아니라, 울 일도 아니고, 지금 자식이 같이 안 일어나나.
그런 건 갑자기 배드민턴 하는데 진다고 막 우는 거예요.
와, 너 회초리 좀 맞아야 되기라.
할아버지가 <clears throat> 그러면 안 그러면
이제껏 손자들에게 회초리 한번 들지 않았건만 이날만큼은 정말로 화가 많이 났다.
남이 있어서 양해해야 남, 남만 믿고 뭐라 하도 안 하기다 뭐.
툭하면 울음부터 터트리는 못된 버릇이 문제였다.
쓸데없는 걸 하면 아무것도 할 일도 없는 걸 그걸 가지고 쳐울고 있어.
많이
사내 자식이.
많이 들어요.
오줌은 그리고 더러워 그거. 너 할아버지 계셔서
뭘 하다가 아니면 회초리 맞는 줄 알아야 돼.
이런 질문이지.
잠깐만 욕 본다 할매가 올 때까지.
요즘 들어 미운 일곱 살을 자처하는 황섭이다.
그날 오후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볼일을 보러 나갔던 아빠가 돌아왔다.
예, 어머니. 뭘 그리, 아, 방이 이제 따시네요.
방이 따진 게
살만해요.
경기.
그새 무슨 일이 생겼을까 싶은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뭐 때문에 지금까지 싸워서 난리를 쳤냐. 뭐 어떻게 항습이가 구습이가 똑똑 괴롭히면 조금 거센 거구만. 그거 막 감 지르고 요새 더 우네 그래. 한,
항섭이가요? 백섭이랑 같이.
어, 서있어 놓으면서 만나 서이 묵기 놓지 뭐.
곧바로 진상조사에 나선 아빠.
이리 와봐, 항섭이. 웃어봐.
에?
이리 와봐. 앉아봐. 너 앉아.
말로!
너 아까 싸웠나? 아버지도 없고 너 근데 왜 어찌 된 기야?
저 안 싸웠는데요. 왕사비가
조용히 해봐. 항섭이 왜 뭐가 어찌 됐어? 왜 울었어?
배드민턴 치자고요 했는데요.
응.
공평하게 안 치실까요? 전 공평하게 졌는데.
형이 좋게 안 던져줬어?
네.
니 어떻게 던졌는데?
저요? 그냥 통통 쳐줬는데요. 아, 벽에 맞고 그래가지고요.
니 장난쳤지?
아니요.
장난친 거 같은데 눈에.
장아.
그러면은 안 울게 잘 데리고 놀 수가 없어?
제가 데리고 놀고 있는데 얘가 짜증낸 거라니까요?
애는 니보다 어리니까 그럴 수가 있어. 봐. 그러니까 운동도 네가 훨씬 잘하고 모든 걸 잘하지만 얘는 아직 뛰는 것도 잘 못하잖아.
지난번에.
어? 그러면 네가 어차피 놀 것 같으면 얘한테 맞춰줘야 돼. 알겠어? 짜증내고 울지 마라.
네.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이 자기가 할 말을 못하고 울어버린 사람이 바보 같은 사람이야. 형이 저 동생을 잘못된 부분을 이끌어주고 또 감싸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자질이 있어야 집안에서는 형, 밖에 나가면 다른 지도자. 그러니까 집안에서도 이 지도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동생을 지도하는 지도자가 돼야 그 능력이 키워져야 밖에 나가서도 남을 이끌 수 있죠.
회초리 대신 예절 교육을 하기로 했다.
사람이 송가지 있는 것도 그래. 이러면 금방이고, 이러면 또 내 몸이 너무 다 벌려가고. 그러니까 이걸 항시 공수를 하는 거야. 이걸 공수를 하는 거야. 공수가
절의 기본 손동작은 양손을 공손히 잡아주는 공수. 사실 글 한자를 더 익히는 것보다 올바른 마음 자세와 몸가짐을 지니는 것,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할아버지는 아이들에게 엄격해질 수밖에 없다.
오른 물받 세우고 그다 옳지.
그러한 엄격함이 있었기에 집안 어른이 알려주는 삶의 지침을 아이들도 믿고 그대로 따라갈 수 있었다. 그래서 부모는 아이들에게 본을 보여야 하는 또 한 명의 스승이다.
이렇게 앉는 것도 어디 예, 또로성에 앉아야 되고 몸도 발라야 되고 그러니까 그걸 강요하다가 보니까 예, 외모가 바른 사람은 마음씨도 바른기라. 그래서 예전 성인부터 사람을 가르칠 때 외모를 자꾸 단속을 하는 게.